그 다음 얘들아 곱의 법칙. 곱의 법칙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라 그랬죠? A, B, C, X, Y 얘들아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또 응용이 나와요. 인수분해 하라는 게 아니고 얘들아 여기에서 A가 두 가지 곱하고 B가 두 가지 곱하고 C가 두 가지 곱하잖아요. 그러니까 A 세 가지, A, A, B, C 세 가지가 각각 두 가지를 선택하니까 동시에 일어나는 거 삼 곱하기 이예요. 그래서 여섯 개예요. 항의 개수 여섯 가지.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 얘들아 너네 이거 기억나세요? 칠십이의 양의 약수의 개수 칠십이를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야 돼. 소인수분해 이로 나누면 삼십육, 이로 나누면 십팔, 이로 나누면 구, 삼으로 나누면 삼이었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가 세 개, 삼이 두 개 이렇게 나왔어요. 기억나세요? 어, 그러면은 이거 공식의 원리를 말을 하는 거야. 근데 너네 이미 풀 줄 알잖아. 어, 이게 뭐랬어요? 가로칸이 세 개에서 하나 더 나오니까 네 개, 세로칸이 두 개에서 하나 더 나오니까 세 개, 같이 일어나니까 열두 가지. 기억나시나요? 어, 그러면 여기까지.